푸하! 얼마 남지 않은 올해를 뒤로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2024년 어떤 모바일 게임이 나올지 궁금해하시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2024년 1월 출시 예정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새해에는 과연 기대할 만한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블레이드 X는 액션 스퀘어에서 개발한 quarter view 시점의 수동 액션 RPG입니다. 호쾌한 타격감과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많은 인기를 얻은 블레이드 시리즈의 후속작이며 캐릭터마다 고유한 액션 디자인을 적용한 수동 조작의 재미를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각 영웅은 고유한 특성과 스킬을 가지고 있어 화려한 연출의 스킬을 사용하며 적을 물리칠 수 있으며 플레이어의 취향에 따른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고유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기반으로 진행되는 시나리오 모드와 가디언 모드, 봉인된 유물탑 등 캐릭터 성장을 위한 콘텐츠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창세기전 모바일 아수라 프로젝트는 창세기전 IP의 세계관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모바일 전략 RPG입니다. 1990년대 국내에서 인기를 끈 창세기전 시리즈의 외전으로 이울린 펜드래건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공식 넘버링 작품에 등장하지 않았던 방대한 스토리라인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툰 렌더링 방식으로 재해석한 원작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으며 SRPG 방식의 전투 시스템으로 창세기전의 강력한 초필살기를 구현하였고 화려한 이펙트와 빠르고 화끈한 전투 연출 및 유명 성우진의 더빙으로 몰입도 높은 작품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50명 이상의 매력적인 원작 주요 인물들과 시리즈에서 다루지 못했던 오리지널 이야기가 추가된 스토리 모드를 메인으로 레이드, 피라미드, 용자의 무덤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네요. 현재 앱스토어에서는 1월 9일로 출시되어 있지만 공식적인 출시일 언급이 없어 더 늦어질 가능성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소녀헌터 키우기는 서브컬처 장르의 방치형 RPG입니다. 요괴 탈주범을 잡는 고양이 소녀 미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양풍의 요괴 보스들을 공략하며 hack and slash로 시원한 타격감과 화려한 스킬을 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리고 고양이 소녀, 늑대 소녀, 천사 소녀 등 퓨전 스타일의 캐릭터 일러스트를 수집할 수 있으며 다양한 종류의 무기와 방어구를 모아 캐릭터를 무한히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모드 이외에도 탐험을 통해 자원을 획득하고 현상금을 얻기 위한 요괴 수배 게시판과 같은 콘텐츠는 물론 낚시를 즐기는 생활 콘텐츠도 제공할 예정이네요. 이외에도 오프라인 보상 시스템까지 마련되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삼켜라 드래곤은 만화 스타일의 그래픽을 특징으로 하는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드래곤의 보물을 빼앗은 마왕으로부터 크로스월드를 구하기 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모든 걸 삼켜 무한으로 진화할 수 있는 드래곤을 자유롭게 조종해 세계를 지켜나가게 됩니다. 한 손으로 가능한 손쉬운 조작 방식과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제공되는 100개 이상의 스킬을 활용해 적을 공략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리고 방치형 성장 시스템과 솔로와 멀티플레이 및 길드 시스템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바람, 얼음, 불과 같은 다양한 속성으로 나뉘는 원소 드래곤을 수집하고 진화시킬 수 있는 방치형 슈팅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캐슬케이퍼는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영웅을 수집 가능한 방치형 RPG입니다. 갑자기 들이닥친 몬스터로 인해 망가진 성을 재건하고 어둠과 악의 근원을 물리치기 위해 모험을 시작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연, 물, 불, 대지, 빛, 어둠의 6가지 속성을 가진 영웅들이 등장하며 플레이어는 각 영웅의 고유한 능력과 속성을 활용하고 배치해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겠네요. 또한 길드원과 함께하는 레이드, 길드전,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를 진행해 순위를 차지하는 아레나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드래곤 엠파이어는 오픈 월드에서 펼쳐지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평화로운 드래고니아 대륙을 점령한 언데드 왕으로부터 드래곤 캐슬을 되찾기 위한 치열한 전쟁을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농장과 광산을 운영해 자원을 수확하고 요리, 장비 제조, 연구를 통해 성의 영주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기 드래곤을 강력한 드래곤으로 육성할 수 있으며 휴먼, 엘프, 소인족 등 기사들을 영입해 나만의 부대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이외에도 보스 몬스터를 공략하고 다른 왕국과의 공성전 및 영토를 확장하는 등 선택에 따른 자유도 높은 방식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설의 용병단 키우기는 자신만의 팀을 구성해 성장시키는 레트로 스타일의 방치형 수집 RPG입니다. 검과 마법의 세계인 아발로니아 대륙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수많은 용병들을 이끄는 단장이 되어 성장하면서 지역을 점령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데요. 플레이어는 수많은 용병들을 동료로 삼고 파견을 통해 전리품을 모아 성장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킬과 4가지 속성을 고려한 전략적인 팀 편성을 통해 손쉬운 자동 전투로 스테이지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코스튬을 수집하여 캐릭터를 꾸밀 수 있으며 길드가 점령한 지역에서는 버프를 받고 더 많은 재화와 포인트를 받을 수 있네요. 그리고 귀여운 도트 캐릭터와 강렬한 타격감이 있는 판타지 세계를 탐험하고 수집욕을 자극하는 개성있는 던전과 이벤트, 중독성 강한 미니게임과 같은 지루할 틈 없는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흑월은 횡스크롤 전투 방식으로 진행되는 액션 RPG입니다. 정체불명의 차원 게이트 흑월이 나타나고 그곳에서 나타나는 이계종들과 맞서 세계를 구하기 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으며 각 캐릭터는 각성 시 두 개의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투는 방향키와 공격, 스킬, 회피를 사용한 수동 조작을 메인으로 오토 배틀을 통해 손쉬운 조작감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그리고 캐릭터를 꾸미기 위한 무기와 수십 종의 부위별 코스튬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으며 성장에 필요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싱글 콘텐츠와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하는 아레나와 랭킹전과 같은 PVP 콘텐츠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클래스는 각종 연금술 재료를 파밍하는 방치형 파밍 RPG입니다. 큐브 오리진의 폭발로 만들어진 이 세계에서 다른 세계에서 쏟아져 나온 마물들로 혼란에 빠지자 플레이어는 큐브 조각을 모아 위험에 빠진 이 세계를 구하기 위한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방치형으로 전투와 파밍을 진행하며 획득한 자료로 연금술을 통해 장비를 제작하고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으며 마물을 길들여 나만의 소환수를 만드는 재미가 있겠네요. 다채로운 8종의 도전 콘텐츠와 PVP 및 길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며 부캐를 키워 본캐와 함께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색다른 방치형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출시 기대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2024년에도 새로운 신작 게임들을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